안녕하세요. 삼일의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좀 어, 특이한 녀석 좀 소개 좀 해드리려고 또 영상 켰습니다. 제가 영상을 유튜브나 많이 올리고 있는데 보통 제가 이천이십오 년 최고급형 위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 고객님께서 김 부장님, 저는 어, 디자인 필요 없고 뭐 내열 투시창에 그림 좀 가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닦아 쓰겠습니다. 그 대신에 가격 싸고 자, 따뜻하고 또 연기 냄새 안 나고 좀 그런 모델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짜잔. 자, 요 녀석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 녀석은 소형 사이즈 이십 평까지 커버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보시면 제일 눈에 띄는 게 지금 이렇게 지금 배기, 어, 통이 자, 없습니다. 자, 옵션들이 좀 많이 빠졌지만 거꾸로 타는 난로고 연기 냄새 안 나는 기능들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화구 역시 삼십 센티미터 통나무 그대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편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자, 영상 끝, 영상 끝에 제가 가격까지 공개해 드립니다. 자, 끝까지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면 사십 센티미터, 자, 길이 자, 칠십오 센티미터, 자, 높이 칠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팔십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자, 농막에도 사용하시고 촌집에 누가 뭐 볼 사람 없다, 나는 또 뭐 예쁜 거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 지금 이 난로는 저희 삼일 입장에서는 아픈 손가락입니다. 왜냐하면 판매를 해도 회사에 좀 도움이 안 됩니다. 최저임금비도 좀 안 나오는 좀 그런 난로입니다. 반면에 고객님께서는 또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최고 난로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자, 제일 또 큰 특징을 좀 하나 말씀드리면 이 가격이 너무 싸다 보니까 고구마 통이 없습니다. 이 소형 사이즈는 같은 제품인데 중형 사이즈는 이쪽에 고구마 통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형 대형은 고구마 통이 있습니다. 이 소형 사이즈만 고구마 통이 없습니다. 자, 지금 생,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생산한 물량이 거의 다 빠지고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지금 필요하신 분은 지금 서둘러 주십시오. 전화 빨리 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또 일 년 기다리셨다가 내년에 또 사셔야 될 수 있습니다. 제 입고 일정이 지금 없는 난로입니다. 자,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거꾸로 타는 난로, 연기 냄새 안 나고 모든 기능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 자, 최고급형에 비해서 디자인이 떨어지고 유리가 열리지 않고 유리창에 그름이 좀 낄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농막, 공장, 창고 당연히 잘 어울리고 가정용 거실에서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연기가 안 나기 때문에. 이 녀석 백오십만 원입니다. 최고급형의 절반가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하지만 기능은 동일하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남은 개수 몇 개 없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 빨리 연락 주십시오. 자, 요 녀석은 소형이고 중형, 대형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선착순으로 연락 주시는 분께 자, 분양하고 올해는 재입고 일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최고급형 디자인이나 기능들이 많이 필요 없다. 가격은 최고급형의 절반도 안 됩니다. 백오십만 원. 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